안녕하세요. 스근한 하루의 블로거 네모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넣어 편집을 하는데 조금 부끄럽지만 잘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바로 잉가 타투 파운데이션이에요. 파운데이션은 무조건 비싼 백화점 제품들이 좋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저렴한 로드샵 제품도 충분히 커버와 라이트 모두 잡아줄 수 있다는 걸 알게 해준 제 인생 파운데이션이에요. 저는 피부 표현이 매트한 걸 좋아해서 잉가 커버 피팅 타투 파운데이션을 구매했어요. 색상은 21호에서 22호 피부에 추천하는 2호 뉴트럴 베이지 색상으로 구매했어요. 그럼 이제 리뷰 시작해볼게요. 잉가의 기존 커버 타투 파운데이션이 튜브 타입이었다면 지금의 커버 타투 파운데이션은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는 보틀에 담긴 펌핑 타입의 패키지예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라 보송보송한 세미 매트 제형인데 건조하지 않고 커버력이 다른 파운데이션보다 훨씬 뛰어난 느낌이었어요. 쫀쫀한 제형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 브러쉬보다는 쿠션 퍼프나 스펀지가 사용하기 더 좋았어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백화점 브랜드 파운데이션인 입생로랑 뚜시에클라 르땡 B10 색상 제품과 나스 내추럴 레디언트 롱웨어 파운데이션 몽블랑 색상 제품을 비교해볼 때 잉가 파운데이션은 입생로랑의 노란빛과 나스의 핑크빛, 그 사이의 색감이 만족스러웠어요. 화장하기 전 완전 쌩얼 상태예요. 이제 화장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선크림 사용할게요. 선크림은 크레모랩 UV 프로텍션 아쿠아 오토 쉴드 제품이에요. 가볍고 끈적이지 않아 데일리 선크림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토너로 피부 한번 닦아주고 이 제품만 사용하고 메이크업을 시작해도 전혀 건조하지 않아서 지성 피부 선크림으로 추천해드릴게요. 이제 프라이머를 사용할 거예요. 제가 애정하는 씨엔트리 울트라 베이스 프라이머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씨엔트리는 몇 년 전에 블로그 서포터즈를 진행해서 대부분의 제품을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이 브랜드의 마스크팩과 클렌징 제품들은 대부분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보송한 제품이에요. 하지만 건조하지 않아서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 프라이머예요. 작은 모공은 완벽하게 다 가려졌어요. 이제 대망의 주인공 잉가 커버 타투 파운데이션 사용해볼게요. 파운데이션 색상이 0.5 단위로 있어서 저한테 딱 맞는 파운데이션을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노란빛이 강한 피부톤이라 21호에서 22호 피부에 맞는 2호 뉴트럴 베이지 색상을 선택했어요.
세미 매트한 쫀쫀한 제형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 얼굴에 사용해볼게요. 저는 눈과 코, 그리고 입 주변이 굉장히 어두운 편이에요. 그래서 커버력과 darkening 현상을 확 잡아주는 파운데이션을 찾고 있었는데 잉가 커버 피팅 타투 파운데이션은 컨실러 사용이 필요 없을 만큼 강력한 커버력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또 시간이 오래 지나도 메이크업이 들뜨거나 뭉치지 않고 매트하게 유지되는 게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리고 제가 걱정한 darkening 현상이 없어 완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비포 애프터 사진을 보면 눈, 코, 입 주변이 자연스럽게 밝아진 게 보이시나요? 또 잡티와 모공을 자연스럽게 가려줬답니다. 저는 목에도 화장을 하는 편이에요. 얼굴이랑 목 색깔이 다르면 너무 보기 안 좋더라고요. 목에도 사용하기 참 좋았던 파운데이션이에요. 화장하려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 가져왔어요. 제가 눈썹을 잘못 밀어서 완전 들쑥날쑥이라 요즘은 눈썹을 잘 그려줘야 돼요. 눈썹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조만간 눈썹 문신을 해야겠어요. 에뛰드 브로우카라 라이트 브라운 색상이에요. 제가 이거 고등학교 때부터 25 지금까지 10년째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쉐딩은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싶어서 미샤 코튼 컨투어 제품 베이크드 베이글 색상을 사용했어요. 화장의 완성은 립이죠. 저는 블랙루즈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 사용한 제품까지 합하면 블랙루즈 립 제품을 10개 이상 사용해본 것 같아요. 립의 밑바탕은 블랙루즈 에어핏 벨벳 틴트 A11 그린 로즈 감성을 사용할게요. 촬영도 목소리도 너무 어색해요. <laughs> 유튜브는 정말 어렵군요. 이제 포인트 립 색상 발라줄게요. 크림 마트 루즈 순수한 오리온 컬러예요. 블랙루즈 립은 전체적으로 발림성이 좋은 세미매트 제형 틴트라서 제가 특히 좋아하는 립 브랜드예요. 그리고 컬러를 진짜 잘 뽑아내요. 촉촉한 제형인 틴트도 판매하는데 그건 저한테 완전 최악이었어요. 냄새도 이상해서 몇 번 테스트해보고 버렸던 기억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저는 꼬막눈에 인라인 쌍꺼풀을 가지고 있어서 눈동자 뒤쪽에만 아이라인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눈이 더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파운데이션의 무너짐을 보기 위해 2시간 정도 지나고 다시 카메라를 들었어요. 집이 건조한 편이라서 약간 들뜸 현상과 블랙헤드가 올라온 게 보이네요. 건조한 환경이었지만 피부가 당기는 느낌은 없었어요. 엄청난 커버력과 가볍게 착 밀착되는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지성에 가까운 복합성 피부인 제 인생 파운데이션이 돼버린 잉가 커버 피팅 타투 파운데이션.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구매하시면 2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네이버 페이는 5만원 이상 충전하시면 1.5%를 더 지급해주세요. 네이버 페이를 충전하고 구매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겠죠? 또 잉가 커버 피팅 타투 파운데이션을 구매하시면 1호부터 2.5, 0.5 단위로 이루어진 모든 컬러 샘플을 사은품으로 주셔서 제 인생 컬러를 체험해 찾을 수 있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